구독, 알림, 댓글 좋아요 하면 당신도 콘텐츠 마스터! 세상의 모든 콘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 난 레니야.
안녕, 난 조이야.
오늘은 피의 게임3 1화부터 3화까지 리뷰할 거야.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 재밌게 들어줘.
먼저 30초 줄거리 소개해줄게. 피의 게임은 사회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극한의 서바이벌 게임에 도전하는 예능이야. 시즌 3에서는 새로운 멤버들이 추가돼서 더 치열하고 더 복잡해진 심리전이 펼쳐지지. 여기서 끝까지 살아남으려면 사람을 설득하고 속이고 때로는 협력해야 돼. 결국 한 명의 우승자가 될 수 있기 때문. 이 속에서 벌어지는 두뇌 싸움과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핵심이야. 그럼 재밌게 들어줘. 첫 번째 키워드 볼까 말까? 조이는 피의 게임3 어떻게 봤어?
아, 피의 게임3 추천합니다. <laughs> 사실 나는 이런 심리 서바이벌은 처음 봤거든.
와우. 헉, 처음 보는구나.
어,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재밌을까? 걱정을 했는데 엄청 신선하더라고.
아, 좋다.
<laughs> 당연히 나는 뇌 이런 머리로 푸는 내용인 줄 알았어.
음,
그냥 문제들을 막 어려운 문제 풀고 이런 내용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줄 알았는데 1라운드부터 냅다 의자를 부셔버리더라고.
약간 문제적 난자처럼.
<laughs> 피까지 흘리면서 정말 후덜덜하구나.
음,
규칙만 지키면 정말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라도 이기기만 하면 된다. 이런 신선한 설정이 너무 재밌었고 같이 몰입해서 그 문제들을 풀어가는 재미도 있어서 완전 추천해.
음.
레니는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어땠어?
그치. 볼까 말까라니 완전 봐야지.
어.
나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해. 그래서 추천해. 특히 더 지니어스나 대탈출처럼 이제 두뇌 싸움이나 심리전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재밌게 볼 것 같아.
응,
캐릭터들이 다 개성도 넘치고 전략 게임과 인간관계 갈등이 제대로 막 섞였거든.
응,
근데 반대로 나는 머리에 막 아픈 거 싫고 그냥 웃기고 가벼운 예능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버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이거는 되게 치열한 서바이벌이라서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는 콘텐츠는 아니거든.
어, 어, 안 되더라. <laughs> 아주 몰입해서 봐야 돼.
맞아. 두 번째 키워드, 인물 분석. 이번에 정말 많은 출연자가 출연을 했는데 조이는 어떤 사람에 대해 파헤쳐봤어?
응. 나는 이 장동민이랑 더불어서 이 서바이벌의 가장 유명한 홍진호를 한번 찾아봤어.
음,
근데 나만 잘 누군지 몰랐었나 봐. <laughs> 이미 너무 유명하더라고.
음,
홍진호는 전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이자 현 프로 포커 플레이어를 하고 있대.
더 지니어스 우승한 적도 있는 만큼 과연 얼마나 똑똑할지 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 레니는 누굴 한번 알아봤어?
난 이번 시즌 투톱이지. 홍진호와 더불어서 장동민.
어, 역시.
역시 장동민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예능 베테랑이잖아.
음.
더 지니어스에서 이미 두뇌 싸움의 신으로 등극을 했고 이번 시즌에서도 브레인 플러스 깡 요런 조합으로 나타나서 존재감을 터뜨리고 있어.
오, 그러면 이번 시즌에서는 장동민 어떤 게 제일 멋있었어?
나는 단순해. 사람 보는 눈이랑 센스란 촉이 남다르더라고.
오,
상대의 심리 상태를 막 정확히 꿰뚫으면서도 상황에 따라서 연기를 너무 잘하고 코미디를 연기를 했으니까 그런가? <laughs>
역시 개그맨들 똑똑한 게 맞다니까.
맞아, 맞는 것 같아.
<laughs> 나는 이 홍진호를 보면서 처음에 되게 기대하고 봤거든?
음.
근데 1라운드에서 꼴찌를 했잖아.
아,
그래서 나도 다른 출연자들처럼 일부러 그러는 줄 알았어.
음.
어, 일부러 뭐지? 잘한다더니 왜 못 풀지? <laughs> 그런 느낌? 그래도 데스매치 포커에서는 확실히 크게 베팅할 때는 하고 또 물러날 때 물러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역시 잘하는구나 이렇게 느꼈어. 그 후에 스파이로 돌아갔는데 연기를 못 하더라고.
진짜 못하더라고.
<laughs> 어, 그래서 좀 걱정되지만 이 습격의 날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나는 장동민이 맨 처음에 자물쇠 풀고 탈출하는 상황에서 1등으로 탈출한 했잖아.
응. 어어.
그러고 나서 난 딴 돈의 반만 가져가 이러면서 나머지 돈을 불태우잖아.
어.
이게 단순 허세였으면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이미 1등을 한 상태에서 한 멘트라서 소름 돋았어.
오, 진짜 똑똑한 것 같아.
맞아.
많이 해본 느낌.
그리고 두 번째, 타임. 스토리 추리 게임은 진짜 레전드고 그냥 본인이 생각한 스토리를 줄줄이 말하는데 그게 다 정답이더라?
어. 어, 나 진짜 그거 보고 놀랐어.
어,
어, 저걸 어떻게 맞히지?
와, 진짜 단순히 똑똑한 게 아니구나. 꿰뚫어 보는구나 했어. 세 번째 키워드 시사 and 이슈 토크. 피의 게임 시리즈가 벌써 세 번째 시즌으로 돌아왔는데 조이가 생각하기에 피의 게임 시리즈만의 매력이 뭐가 있다고 생각해?
이 피의 게임 첫 입문자로서 아직은 정확히 이 프로를 다 파악하지는 못했거든?
음,
근데 확실한 건 다른 프로와 정말 다르다. 어, 배신하면서 이 더러운 방식들까지 써서 막 이기려고 하는 이 출연자들을 보면서 이 느껴지는 도파민?
다르다.
어, 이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
음,
또 리얼하기도 하더라고. 처음에 1라운드에서 의자를 막 부시는데 진짜 손을 막 다치고 사실 이게 원래 좀 예전이었으면은 어, 방송에서 저렇게까지 피까지 나?
음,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리얼하게 막 물 떨어지는 지하에서 자라 그러고 와, 이거 진짜 방송 맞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다른 방송이랑 좀 차별화되는 점들이 아닌가.
음. 출연자들이 계약서 쓸 때 되게 이런 거를 많이 사인을 했을 것 같아.
음. 어, <laughs> 다쳐도 된다.
피가 나도 된다. 어, 못 씻어도 된다.
<laughs> 어, 무서운데?
이런 거.
진짜 리얼 피의 게임인데?
맞아. 내가 생각했을 때 피의 게임 시리즈는 단순한 서바이벌을 넘어선 사회적 실험 같아.
음.
이번 시즌은 특히 더 스토리랑 캐스팅, 구조 모두 훌륭하게 설계된 것 같은데 이번 캐스팅 일단 그냥 구색 맞췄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각계각층을 대변하는 캐릭터들을 데려와서 그 자체로 작은 사회를 만든 게 기획을 잘했다고 생각해.
어, 어. 레니는 그럼 이전 시즌들 다 봤잖아.
음.
이번 시즌은 좀 다를 것 같아?
이번 시즌은 일단 사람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
아, 많은 편이야?
두 배로 거의 늘어난 것 같아.
아, 진짜?
이 사람들이 초반에는 막 팀으로 뭉치다가도 배신하고 갈등으로 막 치닫고 그러거든.
응.
그래서 사람이 많은 만큼 더 갈등이 많으니까 <laughs> 재밌지 않을까?
갈등을 즐기는 레니.
음. 예를 들어서 임현서처럼 계산적이고 논리적인 변호사가 있는가 하면 장동민처럼 경험이랑 촉으로 움직이는 베테랑도 있고 그래서 피해 게임의 매력은 특정 상황에서는 누구는 완벽하고 특정 상황에서는 누구도 완벽하지 않다.
응.
뭐 이런 걸 보여준다는 거야.
오, 진짜 맞는 것 같아.
상황에 따라 다르다. 그지?
다 잘할 수는 없는 느낌.
누군가는 전략을 잘 짜서 유리한 위치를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실수로 실패를 하거나 믿었던 동맹에게 배신당하면서 무너지는 게 되게 잔인하게 느껴지더라.
어, 잔인하다, 진짜.
음. 그러면 조이는 우승은 누가 할 것 같아?
나는 역시 동민장.
동민장.
나는 장동민이 이렇게 똑똑한지 진짜 몰랐거든.
음,
내가 말했잖아. 이런 추리 예능을 본 적이 없어서 그냥 말로만 들었지.
음.
진짜 와, 이렇게 잘한다고? 처음에 최혜선이 데스매치 뽑혔을 때도 혼자 이렇게 뒤에서 제3자처럼 아, 저 친구는 게임을 잘 못하는 친구 같네요. <laughs> 이렇게 신처럼 지켜보고 있는 모습들이 엄청 여유로운 느낌이라 정말 이대로만 간다면 우승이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 레니는?
나도 장동민이 제일 유력해 보이긴 해. 3화까지는.
아, 3화까지는?
음. 근데 막 갈등 터질 때는 슬쩍 빠져서 관찰하고 남들 머리 굴릴 때 이미 한 발 앞서가 있고 딱 우승자 포스 같아서 지금 흐름으론 장동민이 우승할 것 같아.
근데 언니는 이전 시즌들을 다 봤잖아. 누가 우승할 것 같았는데 전혀 다른 사람이 우승하고 이런 적이 많았어?
일단 전 시즌은 살짝 2인자 느낌에 묻어가는 사람이 <laughs> 우승하긴 했거든?
아, 진짜로?
어, 그래서 의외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장동민이 <laughs> 과연 할까?
아, 진짜 모르겠네. 그러면 다음으로 나는 이 피해 게임에 나왔던 게임 중 이 데스매치 게임, 스위치 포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줄게.
스위치 포커는 상대팀 플레이어보다 더 높은 숫자의 카드 조합을 만들어야 되는 게임이야. 총 7라운드로 구성돼 있고 모든 라운드 시작 전에 칩 한 개를 꼭 베팅해야 해. 1부터 15까지 적힌 숫자 중 2장씩 배부받으면서 오픈 카드 변경, 카드 교환, 카드 버리기 이 세 개의 행동 중 하나를 선택하거나 패스해야 돼. 이후에 베팅을 한 번 더 진행하고 카드의 수를 공개해서 합계가 가장 큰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야.
그리고 피의 게임에 나왔던 또 다른 게임, 미스터리 타임을 소개해줄게. 미스터리 타임은 참가자들의 추리력이 돋보이는 게임이야. 사건에 묘사된 그림을 보고 참가자 개개인이 스무고개처럼 질문해서 단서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실을 밝혀내야 돼. 정해진 키워드가 들어가도록 스토리텔링을 해서 정답을 말해야 끝나는데 한 번 질문할 때마다 시간이 늘어나고 정답을 맞추면 시간이 차감돼. 시간이 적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이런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나왔는데 조이는 두 게임을 포함해서 개인적으로 가장 자신 있다 이런 게임 있어?
음. 나는 스위치 포커를 보면서 느꼈는데 내가 보드게임 카페를 좋아하거든.
음,
근데 갈 때마다 친구들이랑 인디언 포커를 많이 해.
오,
내가 나의 숫자를 보지 못한다는 점이 조금 다르지만 이 상대방의 반응을 보고 결정하는 그 심리전이 좀 비슷하잖아. 그래서 해보진 않았지만 약간 포커 쪽에 좀 강하지 않나 이런 근자감을 갖고 있어.
오.
레니는?
나도 비슷하게 그런 포커나 미스터리 타임 같은 두뇌 싸움은 잘할 것 같아. 왜냐면 심리전은 꽤 나도 자신이 있거든.
음,
근데 반대로 피지컬이 중요한 뭐 FPS 게임이라던가 이런 거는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실력이 꽝이어서 슬퍼.
더 분발하도록.
그러면 마지막 키워드 드르륵 탁. 피의 게임 시리즈의 매력을 가장 잘 보여준 장면 하나를 픽해볼까?
아, 정말 고르기 어려운데 역시 난 3화가 제일 도파민이 난리 났던 것 같아.
맞아.
진짜 열받고 놀라고 감탄하면서 봤는데 특히 그 김경란, 이지나, 스티브의 충주맨 요 팀이 정말 난리가 났잖아.
음.
와, 서로 눈치 보고 화나고 예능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비겁한 <laughs> 리얼한 모습을 볼 수 있구나 하고 신기했어. 그리고 또 보면서 아, 저 사람 진짜 비겁하네, 별로네 하다가도 아니지, 이기려면 저게 맞지. <laughs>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마치 나도 그 출연자들처럼 좀 이중적인 성격으로 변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 레니는?
나도 똑같은 장면을 꼽았는데, 이러면 연예인들인데 이미지에 타격이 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모든 감정을 다 보여주더라고.
역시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어, <laughs> 막 죽여버리고 싶다. 막 이런 깜짝 놀랐어.
맞아. <laughs> 맞아.
저렇게까지?
막 연합 내에서 충주맨이 막 주도적으로 질문을 던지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스티브예는 또 막 독단적으로 행동을 하는데 이 연합이 이제 처음으로 그런 걸 보여줬다고 생각해.
음.
피해 게임의 kick in.
아,
서로 정색하고 배신하고 불편한 갈등 상황.
바로 요런 재미로 보는구나.
그치? 요런 도파민을 올려주지 않았나. 그래서 꼽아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피의 게임3를 리뷰해봤어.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
콤바!